그 부분에 대해서 MBN은 철저히 반성해야 됩니다. 여러분들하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반성하는 건 우리의 몫이고요.
방송국이 그렇게 하든 말든 알아서 하시고, 다만 우리는 그 기사를 접했을 때 우리 국민들이 느끼는 그런 것에 대한 분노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한국당은
그래서 그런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오전에 최초로 제가 MBN에 항의를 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출입 금지를 좀 할 수밖에 없다는 통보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전화 한 번도 없었습니다. 했죠?
전화가 중요한 건가요?
그럼 어떡합니까?
저희가 기사에 대해서 문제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했잖아요.
그러면요. 저희가 매달려서 여러분들한테 정정보도 해달라고 매달리고 여러분들 공정보도 해달라고 매달리면 해줍니까?
일단 알겠습니다. 뭐 더 이상 얘기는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흥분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여러분들은 취재하는 칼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취재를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런 보도를 봤을 때 느끼는 그것도 여러분들의 몫이고 책임입니다.
그 말씀이 지금 되게 어폐가 있는 게 뭐냐면 그동안 홍 대표님이나 아니면 한국당에서 수없이 내뱉었던 그 말들 그걸로 피해본 사람은 한둘이 아니에요. 그렇게 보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쓴 표현 하나 가지고 지금 한국당이 엄청나게 마음의 상처를 당했다고 말씀하시는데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세요.
기자가, 저도요 언론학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그만.
그리고 한 말씀만 더 드리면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곳이라고 하셨죠.
기자 가짜뉴스 아닙니까? 가짜뉴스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 있는 모든 언론사 구성원들이 다 가짜뉴스 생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법적 책임은 지셔야 돼요.
어느 정도 하세요. 저기가 보세요. 그 뉴스를 말실수 그렇게 판단합니까? 성희롱 문제를 그 정도로 도덕성밖에 없어요? 그 제1야당 대표를 한 인간을 수년 동안 성희롱한 사람으로 몰아간 그 보도에 대한 그게 그냥 실수고 그냥 하나의 보도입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 정도밖에 도덕성이 없이 보도합니까?
마치 모든 우리 회사 기자들이 도덕성이 없다고 매도하시는데 지금 말씀이 그런 것이잖아요.
그렇게 한 적 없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억울하면 저희들이 당하는 억울함은 어느 정도인지, 저희들이 당하는 억울함은 어느 정도인지 서로 생각해보고 말하세요. 어느 정도 억울하고 어느 정도 힘들고 어느 정도 분노를 느낄지.
그러니까 앞으로는 한국당은 모든 언론 문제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대응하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 왜 다른 잣대를 제시하죠?
저희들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저희들에 대한 언쟁한 비판에 대해서는 달게 받고 뼈저리게 느낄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을 차별적으로 대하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다만
후보로에 따라서 다르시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절대 차별하지 않습니다. 절대 차별하지 않습니다.
애정을 가진 언론에 대해선 문제가 있더라도 그냥 넘어가고 애정을 가지지 않은 언론에 대해선 이런 식으로 대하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애정을 가진, 기본적으로 자유한국당을 출입하는 거는 반성부터 하세요. 소리 지르지 말고. 어느 쪽에서 어느 나하고 지금 말싸움 하자는 거예요.
아니 지금 말씀 그대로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해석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말을 그렇게 하셨잖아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공당의 수석 대변인으로 나오셔서 말씀 그렇게 하셨죠.
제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저희 MBN은 여기까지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타사들 질문하십시오. 예.
지금 우리 사회의 성희롱이 어느 정도 큰 문제가 되고 있고 사회적 차별과 불평등, 그런 덮임 문화 이런 것들이 얼마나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국민적 분노를 자아내고 있습니까? 이런 현실에, 이런 시점에 제1야당 대표를 수년간 한 여성을 성희롱했다라고 표현하는 그 언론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악의가 있는 게 중요하죠. 그 나쁜 가짜뉴스가 악의성이 있는 게 되게 그런 의도가 있을 때 나쁜 거라고 보는데 MBN이 그렇게 정도까지 판단하는
그 기사를 보십시오. 그 기사를 보십시오. 보시고 저희들의 행동이 과한 건지, 이게 다른 문제였으면 또 다른 판단을 했을 겁니다. 성희롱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여성의 성희롱 문제가 어느 정도 사회에 큰 문제가 되고 있고, 심지어 검사까지, 심지어는 사회 곳곳에서 얼마나 많은 성희롱과 이런 게 벌어지고 있습니까? 제1야당 공당 대표가 한 여성을 수년 동안 성희롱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 정당은 이 땅에 있어서는 안 되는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보도,
그런 보도에 대해서 저희가 항의를 하고 MBN에 대해서 최소한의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MBN을 취재를 거부하고 저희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출연을 안 하고 또 저희들이 추천하는 패널도 출연 안 하고 당 출입을 금지하는 것 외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건 보도가 아니라 여러 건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동안에
그거는 한 건이고 열 건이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심한 게 아닙니다.
너무 심했다.
주제가 성희롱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희롱을 수년간 해왔던 당대표가 제1당 대표라면 우리 국민들이 우리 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 보도를 가지고 디지털 팀이다, 정당 팀이다 보도했다고 국민들이 판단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은요, 오늘 몇백만 번 떨어졌습니다. 저희는 성희롱을 하는 당대표를 둔 자유한국당, 어느 국민이
서재열 검사 파동 이후로 지금 타이밍에서 너무나 치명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주제가 성희롱입니다. 여러분, 언론 여러분, 주제가 성희롱입니다. 그것도 수년간 제1야당 공당의 대표가 한 여성을 무참하게 성희롱했다? 우리 당 문 닫아야 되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 당 문 닫아야 될 만큼 너무너무 큰 잘못을 하고도 MBN이 저렇게 기자들이 와서 저한테 소리 지르고 공박하고 언론 길들이기냐? 여러분들 길들여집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방어를 한 겁니다. 어떻게 MBN이 저렇게 기자들이 와가지고 언론 길들이기다, 지방선거, 언론 여러분들 정치합니까? 저희들이 이 절규를 가지고 수석 대변인이 이번에 그 어마어마한 뉴스를 가지고 절규를 하고 있는데 따라와가지고 정치적인 멘트하고 지방선거를 위해서 언론 길들이기 하고 있다.
타켓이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주제가 아닙니다. 정치적 공방 문제도 아닙니다. 성희롱 문제입니다.
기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대응을 하셨는지 좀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아까 계속 공방이 오가서 정확하게 어떻게 진행됐는지 이해가 잘 안 돼서요.
제가 오전에 MBN 회사에 전화를 드렸고요. 또 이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을 때 또 사실 통보했습니다. 그래서 공문으로 보내드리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공문이 발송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중재위 제소는 당연히 할 겁니다. 당연히 할 겁니다. 그리고 명예훼손이나 어떤 그 손해배상 이런 것도 지금 법조팀에서 이거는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정치적으로 뭘 잘못했다든가 무슨 정치적 공방에 대한 비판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조롱 희화화, 그거는 <clears throat> 차원이 틀린 문제입니다.
법적 조치도 그러면 지금
고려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해야죠. 언론중재위 제소는 당연한 겁니다.
유효해 전.
그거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유효해고 뭐고 차원이 아니에요. 제1야당 대표가 수년간 성희롱을 한 성희롱범으로 몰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바라보는 우리 국민들이 우리 당을 뭐라 그러겠습니까?
근데 대변인님, 잠깐만요.
오전에 발송했다고 한 공문의 내용이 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아니, 제가 질문 좀 드릴게요.
말씀드렸어요.
저도 기사를 쓰다 보면 오보를 낼 수도 있고 잘못된 팩트로 기사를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정정보도도 요청이나 어떤 정정 요구를 하기에 제가 즉시 그걸 지우고 삭제를 하고 어차피 그 글을 내릴 경우에는 어쨌든 대응을 한 거잖아요. MBN도 제가 봤을 땐 그런 류의 하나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좀 과장된이라는 또 지적이 있어서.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같은 기자 입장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언론이 저희를 비판하는 거 늘 제가 모니터링을 매일 합니다. 모든 방송, 신문. 사실 최근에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뭐 요즘 트렌드 자체가 시사 토크 프로그램이 좀 재미를 많이 넣다 보니까 음악을 넣고 좀 희화화시키고 재밌게 하는 거 참 그 기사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가슴 아파요. 근데 정치인이 돼서 가장 중요한 게 그런 희화화되고 조롱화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저희 정치인들을 얼마나 조롱하고 희롱했는지. 괜찮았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제가 연찬회 때도 프레스에 올라가가지고 제발 좀 본질을 좀 봐달라고 조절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거는요, 여러분 성희롱입니다. 어떻게 성희롱을, 그러면 제가 그 애초에 그 말씀을 했을 때 그거를 디지털 팀의 뉴스다, 디지털팀에서 한 거니까 정당팀에 안 그랬으면 좋겠다. 그 말 외에 어떤 대처를 해줬습니까? 정말로 이 문제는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저희들이 좀 조롱당했다, 희화화했다, 그래가지고 당 출입을 금지시키고 취재 거부를 합니까? 저희가 항의는 하고 싸우기는 했지만 늘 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몇 개 방송을 찾아가서 항의하고 또 빌기도 하고 부탁도 했지만 저희가 당 취재 거부라든지 국회의원 출연 안 시키고 당 부스 빼고 그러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성희롱 문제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진정성 있는 사과와 재발 방지와 회사 차원에서 그런 게 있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큰 인적 말살인지.
그런데 이제 MBN의 기사는 MBN에서 의혹 보도를 한 게 아니라 유해 전 최고위원의 말을 옮긴 기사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기사 보세요. 제목이 어떻게 나왔는지.
근데 어쨌든 그 실수에 대해서 5분 안에 바로 기사를 내렸잖아요.
제목이 나왔습니다. 그게 실수입니까? 성희롱범으로 본 게 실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변인님, 그 제1야당 공당이잖아요. 그런데 그 이제 사기업도 아니고 공당이 언론사의 출입 정지를 결정하는 과정이 오늘 아침에 과정이 민주적 절차가 문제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민주적 절차를 떠나서 그거는 민주적 절차대로 했습니다.
아니, 떠나서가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그럴만 했다는 거죠.
어떤 절차를
저희가 당헌 당규상 당 출입 금지를 최고위원회에 의결할 필요도 없고요. 그거는 공보실과 공보파트 담당과 또 국회 당의 사무총장 그리고 당 대표가 구수회의를 해서 결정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절차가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는 게
민주적 절차가 없었다라는 거죠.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라요.
절차 문제 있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시간의 문제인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게.
공당의 민주적 절차라고 얘기하는데 저희들이 민주적 절차를 거치지 않은 점에 대해서 지적해 주십시오.
그리고 홍준표 대표가 말씀하신 시점이 9시 2분 정도에 그 전에 대변인님께서 그걸 말씀을 저희 회사 측에다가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게 9시 2분 전인가요?
페이스북에 올라오기 전입니다.
네, 그러면 이후에 그거를 발표하신 거잖아요. 저희한테는 아무런 시간을 주지 않으셨고요. 대변인님께서 경고를 해주셨다고 구두 발언을 하셨다 그랬는데요.
본격적으로 제가 정론관에 서서 정확하게 발표하는 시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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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식적인 겁니다.
네, 공식적인 예.
그리고 아침까지는 아침에 전국위원회나 그쪽에 MBN 취재를 불허한 거는 그거는 항의의 표시였습니다.
예. 근데 9시에 홍 대표가 말씀하신 거는
자꾸만 저희들은 이 MBN의 당 출입 금지, 민주적 절차에 있어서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홍 대표님이 그거를 먼저 회의를 거친 다음에 결정을 하신 거라는 거죠.
당에서 구수회의를 거쳐서 결정한 문제, 민주적 절차적으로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홍 대표님이 먼저 결정을 하시고 회의를 한 게 아니라는 거죠.
홍준표 대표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대변인님, 앞으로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기사를 쓰다가 사실과 조금 다른 오보를 낼 수도 있고 이런 실수도 할 수가 있는데.
성희롱 문제입니다. 다른 실수, 저희가 납득할 수 있는 정도의 문제면 이슈고, 지금 사회적으로 성희롱 문제가 어느 정도 커져 있습니까?
그러니까 오보가 아니라 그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국민이 미투 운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때 제1야당 대표를 성희롱으로 보면 그것은 실수가 아니야. 실수도 이만저만한 실수가 아니고요.
근데 어쨌든 그런 제 보도상의 실수가 있었을 경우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계속 대응하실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실수라는 게 나는 어디입니까?
저는 한국경제신문이요. 다른 타사인데요. 아니 저도 이제 저는 이제 회사를 대표하는 입장이 아니라 국회 출입기자 일원으로서 저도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보도를 하다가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이런데,
MBN에 개인적으로 나랑 친한 기자도 많고 안타깝습니다.
네.
정당 기자들이 섭섭해하고 힘들어하고 항의를 하는 거 이해가 됩니다. 다만 이거는 정당 출입 기자한테 제가 책임을 묻는 게 아니라 MBN 당사에 MBN 이란 방송국에 책임을 묻는 겁니다. 정당 취업 기자들 우리 자유한국당 출입하시면서 많이 고생하시고 또 좋은 기사 발굴해 주신 부분에 있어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만 이번에 이 문제에 있어서는 자꾸만 민주적 절차니 충분히 저희는 민주적 절차를 통해서 이 결정을 했고요. 저희 자유한국당은 너무너무 분노스러운 주제에 있어서 성희롱 문제에 있어서 제1야당 대표를 성희롱 공모, 그것도 수년 동안 일삼아왔던 성희롱이라는 제목에 있어서 용납할 수 없고 결코 이거는 그냥 항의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판단을 내렸습니다. 우리 기자들께서는 MBN 기자들, 개인 기자들한테는 제가 이 기사에 크게 책임 없는 그런 개인 기자들한테는 죄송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실수나 오보 차원이 아니라 악의적인 가짜뉴스 차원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럴만했다라는 입장이신 거고. 근데 이제 MBN이랑 전진 송포를 한 건, 예, 전 중앙뉴스 박형이죠.
어디 기자예요?
MBN이랑
자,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중앙뉴스 기자한테는 질문을 5가지, 6가지 했죠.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어요. 자, 없죠? 네, 고맙습니다.
대변인 이제 그만하시죠.